4월 온라인 구민 정보화 교육 안내입니다. 구민 정보화 교육은 구민들에게 지속적인 정보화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자 실시간 온라인 교육으로 운영되는데요. 스마트폰 활용, 컴퓨터 기초, 엑셀 등 다양하고 유용한 교육이 마련돼 있습니다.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교육 시간에 맞춰 해당 유튜브 채널로 접속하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홍보전산과 02-860-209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개별주택 공시 예정가격 열람 및 의견 제출 안내입니다. 2021년 1월 1일 기준으로 해당 주택의 소유자거나 이해관계인을 대상으로 하는데요. 구로구 관내 개별주택의 공시가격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4월 7일까지 가능하며 구청 및 각 동주민센터 방문 열람 혹은 인터넷으로 열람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국악과 02-860-2734, 2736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쥐벨리 보건지소 토닥토닥 마음상담센터 운영 안내입니다. 코로나19 장기화로 무기력, 우울, 스트레스 등 정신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1대1 맞춤 상담 프로그램인데요. 구로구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상담을 원하는 분은 전화 예약 후 센터를 방문하시거나 온라인 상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쥐벨리 보건지소 02-860-8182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